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. 지금 차 안이고요. 퇴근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해놓고 해도 될까요? 화질이 안 좋은가요? 화질을 좋게 만들 수 있나요? 너무 오랜만입니다. 어때요? 이렇게 하면. <laughs> 오늘은 라디오 일정이 있어서 끝나고 퇴근합니다. 어, 출근하고 있구나. 화이팅. 나 이름이 생겼어, 댕구. 댕구 안녕. 윤슬같이 늘 밝게 빛나는 사람이라 예뻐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화질 괜찮으셨어요? 제 말소리 잘 들리시나요? 저는 저를 화질이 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좀 <laughs> 부끄럽달까?
연휴 잘 지냈나요? 네, 연휴 동안 푹 쉬었습니다. 기름을 이렇게, 기름기가 좀 있나요? 라디오 일정하고 왔습니다. 십일 주년 축하해요. 저는 아직 십일 주년이 아닙니다. 아, 이뻐요. <laughs> 은서야. 은서야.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. 고마워. 조심하자, 같이. 저 오늘 메이크업 잘하지 않았어요. 어때요? 그쵸? 잘했죠? 메이크업. 피부가 좀 지금 안 좋아서 피부는 보지 마시고 <laughs> 메이크업만 좀 봐주세요. 구십오 점이요? 어때요? 너무 잘하죠? 어머, 눈곱이. 눈곱은 떼고. 제가 애기애기하다고요, 아직? 저를 실제로 보면 애기 같은 느낌이 좀 덜할 수도 있어요. 아닌가? 뭐, 모르겠네요. 아, 언니, 햇살이 좋을 때 퇴근해서 좋겠어요. 뭐 할 거예요? 저는 밥 먹을 거예요. 좀 쉬다가 밥 먹고, 아, 오늘 좀 푹 쉬어둬야 돼서 푹 쉬고.
노래 또 안 내주시나요? Sunflower 너무 많이 들어서 헐겠어요. <laughs> 노래 꼭, 네, 꼭 언제가 될지 모르겠죠. 꼭 또 낼게요. 또 헐게 들어주세요. 이따 혹시 모르니 창막 조심하기. 저거를 올리고 할 걸 그랬나? 근데 어, 오래 하지는 못해, 못해가지고, 네. 너무 오랜만인데 또 이렇게. 언니 일본 어땠어요? 진우 오빠 콘서트. 어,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사실 막 이렇게 돌아다니거나 구경을 하지는 못했거든요. 근데 몬자야키도 먹고 그리고 피처링 무대를 한 건 또 처음, 아, 콘서트에 그렇게 피처링 무대 한 거는 처음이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진호 오빠가 되게 사람이 좋고 착하기 때문에 라스트로 오빠들 그리고 사나 다 너무 사람이 좋은데, 원래 가수는, 아, 원래 팬은 가수 따라간다고 너무 좋으시더라고요. 라디오 들어보면 신영님이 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 언니는 진짜 최고예요. 언제 만나도 우직한 나무처럼 그렇게 거기서 늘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고생했다, 자, 잘했다 칭찬해주시고. 입술 어디 거예요? 에스쁘아의 어, 슬림 매트 립스틱? 그 이름이 뭐였지? 이름이 뭐더라? 아무튼 슬림 매트 립스틱인데 이 색깔이 단종이 됐는지 잘 안 나와. 포지! 포지라는 컬러를 바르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퓨이의 앵두 칠십.
볼, 볼유밍 글로스 앵도 칠십. 옷 자주 사입는 브랜드나 쇼핑몰 있나요? 일상복이 취저예요? <gasps> 감사합니다. 저는 씨엔느 옷을 좋아하고요. 음, 씨엔느랑 또 어디 많이 보지? 마리떼도 좋고 그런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그 클래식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? 그런 분위기의 옷을 좋아해서 그런 느낌의 브랜드를 애용합니다. 애용. 입술을 바른 게 낫네요, 확실히. 생기가. 아, 살짝 피곤하긴 해요. 어제도 늦게 자가지고. 그렇게 늦게 잔 건 아닌데. 인스타 라이브 너무 오랜만이죠. 맞아. <laughs> 제가 퇴근길이라 너무 늦게 켰어. 아까 좀 일찍 켤걸. 가볍게 인사만 하고 네일 아트 새로 했어요. 네일 아트 보여줘. 짜라란. 그래서 이따 저녁에 가능하면 또 한번 밤에 많은 분들이 이제 퇴근하고 집에 계시는 시간에 한 번 더 켜보겠습니다. 이제 곧 다 와서요. 안녕. 스마트 가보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녁 메뉴 추천 뭐하지? 저녁 메뉴? 저녁 메뉴 잠시만요. 저녁을 뭘 추천해주지? 음, 뭐 추천해주지? 어, 어, 나 이런 거 못해, 잘. 어, 뭐 추천해주지?
국물로 갑시다. 국물로 해서 순댓국 어때요? 순댓국 든든히 드시고 이따가 밤에 가능하면 오겠습니다. 안녕. 바이바이. <laughs> 갈게요. 좋은 하루. 뿅. 이따가 저녁에 안녕. <laughs>